다양한 업적들 중에서 오늘 다룰 업적은요, 일단 공식적으로 좀 확인을 할 수 있는 어떤 자료들에 대한 업적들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특허증이 네 개가 있고요. 아이에스오 인증 구공공일과 만 사천일인가 만 사천일이 어디 있습니다. 인증을 받았고요. 살면서 이제 처음 세운 업적입니다. 맑은 숨터 만들기라는 경기도청에서 진행을 하고 있는 실내 공기질 개선 사업 사랑의 집수리와 주관사와 엠오유를 체결해서 어떤 친환경 천연 아이템인 취급하고 있는 저희 본사에서 아름다운 동행 협약서를 작성해서 엠오유를 맺었습니다. 우량기술기업 티씨비 티포 등급을 저희가 획득을 했고요. 중소기업 스타트업 대상 받았는데 벤처캐피탈 협회 회장님 브랜드 선호도 일 위 이런 거는 돈 주면은 이거 획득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게임 하다 보면 상점에서 무기 같은 거 사잖아요. 이것도 똑같습니다. 상점에서 판다고 보면 됩니다. 노가다 해서 상점에서 구매하면 일 위 될 수 있습니다. 기업부설연구소, 이게 이제 전쟁에서 싸움을 하려면 아이템을 연구 개발을 좀 해나, 해나가야죠. 그런 아이템을 개발하는 연구소가 있다라는 걸 인정을 받은 인증서. 그리고 이제 표창장, 소상공인 뭐야 이거? 소상공인 지위 향상에 이바지한 공로가 있다고 표창장을 줬다네요. 자, 그리고 이 전투기업 확인서. 네, 이쪽이 또 이제 전쟁터다 보니까 이 전투기업 확인서가 좀 필요합니다. 그리고 저희 본사 같은 경우는 한국 총판에다가 또 본사 아닙니까? 최전방에서 전투를 하는 거기 때문에 전투기업 확인서가 좀 필요하죠. 혁신 성장 유형, 혁신성이 있다. 기업부설 연구소 없이 저희가 벤처기업이 등록을 했어요. 기업부설 연구소 없이 거의 불가능하다고 합니다. 근데 어떻게 혁신 성장으로 했는지 나중에 공유를 좀 해드릴게요. 이것도 소비자 평가 일 위, 상표 등록증이랑 그 이거 뭐야, 한국 화장실 협회 회원입니다. 네, 그래서 한국 화장실 협회 이런 거 같은 경우는 게임을 하다 보면 길드 같은 거 가입하지 않습니까? 길드, 혈맹 가입하고 이러잖아요. 저희는 이제 친환경 주방용 실코팅 프랜차이즈 운영하고 있다 보니까 관련이 있는 이 한국 화장실 협회 길드에 가입했습니다. 그래가지고 매달 그냥 결제가 나가요. 길드 이용료가 있잖아요. 월 회비를 매달 결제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삼 년 차 다 돼가네요. 뭐 어찌됐든 길드에 가입이 돼 있다. 길드 가입되면 어때요? 네, 전쟁터에서 길드원들이 이렇게 있잖아요. 뭔가 같이 싸운다는 느낌이 나죠. 혼자 하는 것보다 독고다이로. 그래서 이렇게 길드에 가입을 할 수도 있다. 이쪽 업계도. 뭐 기밖에 일 위 뭐 보험 십억짜리 증권, 뭐 수상 받은 거 이런 것들이 예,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이제 상점에서 아이템 사듯이 이런 일 위 상패 이런 거는 돈을 주고 살 수 있습니다. 몰랐어요. 돈을 주면 되는 건지. 업적들을 이렇게 이뤄가고 있다라는 거. 그래서 이런 업적들을 하나씩 하나씩 이렇게 모아두는 재미가 있습니다. 이 사업이라는 게. 이 이상주의자들은 이런 업적들을 굉장히 중요시한다.